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자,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 시즌 오 임무 개시. 자, 우리 여러분들 영상 보셨겠지만 저, 저는 못 봤으니까 스포는 하지 말아주세요. 뭔지 볼게요. 자, 과연 혹시 어떤 영상을 만들었나 보자고. 자, 히트맨. 오우, 히트맨 깐지나네. 잘생겼네 아주 이거. 야, 퍼섭이랑 똑같이 나왔어? 똑같이, 똑같이 나온 것 같은데? 히트맨. 뭐야, 똑같네 그냥 퍼섭이랑 다. 오, 코어블레이드. 야, 코어블레이드 졸라 뭐 이즈리얼이네. 늙은 이즈리얼. 여러분들 이거 혹시 해보신 분들 스페셜리스트 포섭이랑 똑같나요? 홀딩 시간? 여전히 짧아요? 홀딩 시간 길어진 거 없어? 오, 근데 간지나긴 하네. 아, 이각기가 홀딩으로 바뀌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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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잠깐만 얘들아, 얘 뭐, 얘 뭐야? 빅보스야? 이거, 야, 무슨 엔조 시포네? 이거 빅보스냐 얘들아? 이거 뭐, 뭐야, 이렇게 멋, 멋있냐? 이야. 자, 이렇게 해서 신직업들이 나왔는데 이거 뭐야? 자, 뭐 바카레 시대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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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는 뭐 따로 읽어보면 되고, 더 컴퍼니 뚜루루룩 하면서 일각이가 똑같이 나왔겠지 뭐 포섭이랑. 오, 간지나긴 하네. 패스파인더 팔십 제가 바뀌었어? 어허. 오, 간지나네. 확실히 히트맨이 멋있어 얘들아. 약간 제이의 요원이 될 것 같은데? 봐봐 봐봐 봐봐. 오호. 퍼섭이랑 뭐 거의 비슷하게 나온 것 같네요. 경관만 스토리부터 해가지고서 쭉 여기에 관한 자세한 설명들은 내가 퍼섭에서 해놨으니까 어, 따로 뭐 볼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그쵸? 전술지 이것만 확인해보자. 스승된 똑같이 나왔네. 똑같이 나왔고. 자, 빅보스 한번 보자. 자, 블리츠 크리크 각성기 보겠습니다.
그럼 빅보스가 더 발전한 게 가파더지? 맞지? 자, 가파더 일러스트 볼게요. 뭐야? 이게 가파더였어? 오, 어, 천리비도 어서와. 자, 쭉 볼게요. 시놉시스는 뭐 여러가지 소설들이 있는데, 음, 아, 말 그대로 빅보스가 도로, 가파더가 돼가지고서 돌아왔다는 거네. 맞죠? 자, 다시 기술 일단 보고. 음, 네, 오케이. 잘 봤습니다. 역시 똑같네요. 가파더 이거 재밌어 보인다. 자, 그리고 퍼섭에서 아무래도 나도 약간 좀 아쉬운 점을 말했었던 우리 스페셜리스트 기술이 약간 뭘 바뀌었다고 하던데. 어허. 음, 저는 그 스페셜리스트는 이미 아니야. 히트맨은 이미 한 만렙을 노전지고 찍어놔가지고서 스페셜만 키우면 돼. 어? 이거 새로 나왔던 기술이 뭐야? 잠깐만. 저건가? 어, 이렇게 되게 뭐 이렇게 보니까 되게 멋있어 보이네. 스페셜리스트 개간지인데? 어, 하이리 왔어? 하이리 어서와. 오, 존나 멋있어 보이는데? 이각이 완전 무적 판정이구나. 어... 자, 지금 바뀌었다는 게 팔십 제라는 건가요? 자, 보고 드립니다. 쭉 뭐 시놉시스도 이렇게 나와 있고. 자, 버스트 필드? 이건 뭐야? 아, 여기서 똑같이 나왔죠. 저격총이 왜 사라졌지? 그, 그 기술 되게 재밌고 좋았는데. 자, 이게 말 그대로 일 차 각성, 어, 스페셜리스트. 자, 이 차 각성은 뭐죠? 야, 근데 이건 뭐야? 뭐, 야, 무슨 황야의 무법자가 됐는데? 이게 퍼섭에서는 슈퍼홀드가 아닌, 마지막 타만 슈퍼홀드였는데 완전 슈퍼홀드로 바뀐 거지? 음흠. 자, 패스파인더. 자, 그 다음 새로 생겼다는 게, 잠깐만, 이, 이, 이거죠? 팔십 제. 전방에 코어 에너지를 흡수하는 동력원을 투척한다. 스킬키 추가 입력으로 동력원을 폭발시킬 수 있고. 혹시 이, 이, 이 기술 잠깐만 어디, 어디 체험할 수 없나? 어, 이따가 직접 내가 스페셜리스트 어차피 키울 거니까 오케이, 그걸 만들고 한번 해보자고. 어, 신캐릭만 딸랑 나오고 끝낼 네오플이 아니죠. 자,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우리 모험단 개편. 자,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 그 말, 논란도 많고 말도 많았던 모험단이 드디어 개편이 됐는데, 음, 자, 어떻게 나왔나 보겠습니다. 뭐 모험단 이십팔 레벨 뭐 이렇게 일단은 인터페이스는 확실하게 옛날보다 더 보기 좋아진 것 같아. 자, 이렇게 뭐 안톤 레이드, 루크 레이드, 뭐 랭크 결투장. 자, 잠깐만 내 걸로 한번 볼까?
자, 여기 모험단이 이렇게 개편이 됐어요. 우와, 뭐야 이거 멋있, 존나 멋있네. 뭐, 뭐야 이거? 이야, 모험단 레벨. 자, 보이고 특성. 자, 특성도 보기 쉽게 바뀌었네. 자, 힘지 체중 이백육십에다가 와, 진짜 보이기 쉬, 쉬운데요? 자, 그 다음 컬렉션. 자, 컬렉션이 이게 나 사실 나도 얘네들을 아직 그 숙련도를 못 채워가지고서 못 만들었는데 이거를 숙련도를 올리면 되는 거지? 이거 빨리 숙련도를 올려서 숙련자를 빨리 만들, 만들, 만들게요. 자, 이렇게 이거 내용을 누르면은 요런 영상이 나온다고 하네요. 귀검사. 음. 자, 그 다음에 컬렉션 잘 갖고. 자, 우리가 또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 원정대입니다. 실제로 녹화 키기 전에 저도 원정대를 많이 보냈는데, 자, 이게 원정대가 지난번과 달라진 게 뭐냐면은 이게 레벨이 높을수록 이렇게 원정대 여러 개 보낼 수가 있네요. 자, 그래서 저도 이게 여기 이미 세 캐릭은 미리 보내놨고, 자, 여기다가도 원정대를 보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루에 총 받을 수 있는 개수가 몇 개인지 보자, 얘들아. 열네 개. 에어비스 기준에서는 어, 열네 개. 그 다음에 열 개, 스물네 개. 그 다음에 서른한 개. 그 다음에 서른다섯 개네. 자, 얘네들 이렇게 서른다섯 개 보내면은 여기 영광의 결정. 뭐야, 하루에 서른다섯 개? 그러면은 나, 나는 어차피 매일 하니까 한 달 기준에서는 구백 개, 천 개 넘게 받네? 자, 일단 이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용맹의 결정은 말 그대로 좀 나중에 바뀐다고 했으니까 오케이, 나중에 쓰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성장 캡슐도 있네요. 잠깐만요. 성장 캡슐은 이제 통합돼가지고서 오십에서 팔십, 오! 대신에 일 레벨 더 높은 걸 쓸 수가 있네? 오, 이거 좋다. 오늘 패치 내용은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다. 한번 직접 해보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구독 누르고 여기서 녹화를 종료할게요.